우키씨, 이거 내가 이기면 망동 뺏을게요.
전 뀨알 누나 지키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대리 고민하시나요? 친절해서 맛있는 대리 맛대리 어떠세요? 정식 PC방 수작업과 합리적인 가격인 맛대리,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각종 후기는 다운. 이따가 CK 나와줄 수 있냐고? 아, 나 안 될 것 같은데? 나 팀이 없어. 팀을 빌려서 할래 그러면? 아니 너랑 나랑 팀 빌려서 하면은 할 순 있고. 지금 2명 섭외해서 바로 할 예정입니다. 3232 애결. 그럼 나 뿌꾸 형한테 팀 좀 빌려달라고 할까?
야, 너 왜 소개팅 안 나왔어?
소개팅 안 나왔어 이러고 있네.
소개팅 왜 안 나왔냐고?
시경님이 옆에 있는데 소개팅 안 나오고 그게 중요하니 뀨알아?
소개팅 자리가 장난이냐?
진심으로 해야 된다니까 누나 지금.
니네 그래서 여자 3명 만났냐? 어? 한 명 한 명 진심 다 했어? 어? 맞잖아. 그래놓고 끝나놓고 뭔 소리야?
왜 그래 자기야, 우리 생선 잡을 때 좋았잖아.
차라리 배우 형이랑 3대1 하자.
3대1을요?
어.
뭐야 이게, 방배우를 이겨라라고?
배우 어때 위너스? 배우 형이 이기면 2,000개 내가 2,000개 싸줄게.
아, 그치?
2,000개. 2,000개.
어, 인정.
와, 호돈 미쳤다. 호돈 그냥 개꿀 따라시잖아 이거. 아니 개 좋은데요? 이러니까 내가 지지. 아니 이거 말 안 되네 진짜. 까불어서
까불어서.
죄송해요.
앞으로는 좀 까불지 말고 친구야. 어?
이
왜 이렇게 그 FC온라인 하지도 못하면 왜 이렇게 까부는 거야?
자식들이 3대1로 편먹고 지금 나를 그냥 농락할라 그래? 누굴 진짜 빙다지 핫바로 보나. 아 근데 그러면 공격할 때 재미가 없어. 그게 문제야. 뭔지 알죠? 뭐야.
됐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귀엽네? 뀨알이가 이렇게 좀 약간 반항하는 이 귀여운 맛이 있어. 엉아가 놀아줄게. 나 인천 키보드요. 뭐라는 거야? 소년시대 안 봤는겨?
아유, 그 얘기는 또 왜 또 꺼내는겨? 다 잊고 살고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 콱.
아니 뭐야!
어, 뭐해?
아니 뭐야!
아니, 에바야.
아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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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똥마려운겨? 왜 이렇게 급해요? 이 사랑도 말이에요. 그렇게 급하게 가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인천 백구라뇨. 인천 키보드입니다. 근데 오늘 게임 많이 해가지고 지금 손목에 과부하 온다.
야봐라! 꺼져!
뀨알이 눈물 흘리는겨? 오빠들 등에 업고 그냥 깝죽깝죽거리고 있어. 아, 근데 마빡이는 잘해요. 마빡이는 잘해서 사실 내가 방심하면 그대로 당할 수 있는 애라 오히려 그 판을 던져도 돼, 이걸 이기면. 맞고 나갔죠? 자, 코너킥. 뭐야? 말이 안 되는데요. 아니, 이게 맞고 안 나갔다고? 호! 호돈인겨. 삼바요, 삼바.
매너 매너.
매너 매너 매너.
이거 첫판.
아, 첫판 첫판.
야, 이씨! 아, 이게 아니, 걔 억까가 너무 심한데?
CA 번인가요?
예? 네, 맞습니다. 아이콘 호돈 몇 카인겨? 아따 참. 아따 맛있구먼.
좋다.
됐다. 골.
나이스!
잠깐만. 아, 이게 들어가? 니어키건 했는데? 후! 싹시.
들어가시고. 나도 좋은 팀 잡으면 잘혀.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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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널인겨.
아니, 진짜 이거.
아.
에바야.
에이.
치키리 님 별풍선 3개 르르르르르 thank you. 배우시치 두 골 차는 역전 가능하다.
세 골 차는 역전이 힘든겨. 아니, 저 토레스 자민이요? 자민이랑 말투가 비슷한데?
오.
자, 빠르게 다음 판으로 가면서 차라리 시경이를 빠르게 하고.
에이, 시간.
<laughs> 아니, 왜 나가는겨? 웃기씨, 이거 내가 이기면 망동 뺏을게요.
전 뀨알 누나 지키겠습니다.
오.
오!
아니! 이건 억까인겨. 말이 안 되는겨.
아! 아!
아!
오!
아! 아!
이게 남잔가?
김시경.
오.
와, 나는 안 돼. 와. 와, 나는 안 되네.
자, 켜주고!
어떠?
야!
아! 우와, 이 뭐냐 이거?
잘하네. 아, 하나가 딱 그게 들어갔어야 내가 주도권 갖고 있었어야 되는데. 잘하는 사람한테 선제골 먹으면 답이 없어. 까비.
에라 모르겠다! <laughs>
에이,
에이, 저거는 오버했다.
아, 씨발, 뀨알 나와. 죽여야겠다, 뀨알. 아니 이게 뭐야?
에이.
에이,
야, 이거 인성 진짜, 이거 인성.
인성 봐라!
아니, 아,
인성 레드카드.
얘를 뽑아버릴라!
아니 ESC까,
인성.
아니 ESC까지.
쓰레기라고 한 사람 나오라 그래요. 이거요, 제가 이기면 끝나요 이제.
한번 해줘.
세카함님 2개월 감사합니다.
아, 왜 패스했어 근데?
아, 없어, 아, 없어.
옵사이드인겨. 모르는겨? 아우! 안 들어가는겨? 들어갔는겨? 후, 아, 힘들다. 아이고, 플레이가 갑자기 확 죽어버렸네. 다리 한번 긁어주면서 쌀, 깔, 꼼마.
당분간 뀨알이 피해 다니자 형피로 모시겠잖아.
그건 맞아. 떡대가 커가지고 현피는 내가 안 돼. 그니까 왜 방배우를 이겨라를 한겨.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마빡이가 저를 이길 수 있다라는 판단하에 그런 이제 선택을 내린 건데, 본인이 그동안 스타를 했다는 거를 방치를 해버린 거지. 니어요. 어? 야, 이걸 꼼짝을 안 해? 오, 심리전 잘하는데?
고생하셨어요.
나가라! 너 때문에 오늘 컨텐츠 아작났다!
큐알님이 진심을 다하지 않았고요. 우기님 상처 주지 마시고 소개팅 그만하세요.
지금 2000개 충전해서. 아, 흑배 형 수고하셨습니다. 흑배 형.
아니 근데 제가 이걸 써봤잖아요. 아니 사실 이걸로 지는 게, 그러니까 약간 본인과 비슷한 레벨에서 하는데 이 팀으로 진다? 이거 약간 선 넘는 것 같은데요? 아무튼 팀 잘 썼습니다. 푸꾸형님. 형님 덕분에 용돈을 또 받아가네요. 역시 우리 형 너무 좋은겨.